이제 곧 수능이잖아요. 저는 수능을 두 번 봤어요. 두 번째 수능을 볼 때 수능 입실이 8시 10분까지인데 8시 9분에 들어갔거든요. 수능 못 볼 뻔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수능 꼭 시간 안에 들어가세요. 제가 왜 수능을 8시 9분에 들어갔냐면 <laughs> 제가 그때 자취를 했었거든요. 수능은 보통 이제 부모님이 데려다 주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자취를 하니까 데려다 줄 부모님도 없고 도시락을 싸줄 사람도 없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전날에 남자친구를 사귀었어요. <laughs> 신난 거죠. 작년에는 수능이 11월 14일이었거든요. 근데 11월 12일에 알바 끝나고 술 개처먹고 이제 남자친구 사귀고 신난 거죠. 왜냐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오빠였었어가지고 다음날이 수능이라는 사실을 잊고 살았던 거예요. 그 하루를. 근데 수능 도시락을 싸야 되니까 거창하게 막 반찬 이런 건 없고 그냥 국은 모르겠고 간단하게 뭐 하려 참치볶음밥 했나? 참치김치볶음밥인가? 그런 걸 하려고 했는데 8시 10분까지 입실인데 전날 도시락도 안 싸고 가방도 안 싸고 개처 늦게 자가지고 7시 반에 일어난 거예요. 수능인데. 좆된 거죠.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. 일어났냐? 일어났다. 가로치고 방금. <laughs> 도시락이랑 이거 다 쌌냐? 아니 못 쌌다. <laughs> 근데 이제 우리 다 해놓고 싸기만 하면 되는 사람 마냥 아 근데 이제 싸고 나가면 돼. 몇 시에 나가니요? 7시 40분에 나가려고. 그래? 그럼 그때 시간 맞춰서 내려와. 데려다 줄게. 원래였으면 되게 설레고 좋은데 일어난 지 10분 됐는데 일어난 지 10분 만에 어떻게 도시락 싸고 필통 싸고 가방 싸고 옷 입고 씻고 가요. <laughs> 아니야. 괜찮아. 나 버스 타고 택시 타고 가면 돼. 근데 삐삐삐삐 소리 들리더니 우리 집 들어온 거야. 아, 썸을 좀 오래 탔어요. 그래서 아무튼 뭐 사정 있어요 앞에. 앞에 사정이 좀 있어. 아무튼 있어. 맞아, 그래가지고 들어왔는데 아무것도 안 돼 있으니까 그럴 줄 알았다. 도시락도 안 싸고 있을 줄 알았대. 이제 일어났을 줄 알았대. 그래서 가방에서 주섬주섬 보온병이랑 팩에 담긴 국을 꺼내더니 전자레인지에 데펴가지고 보온병에 넣어주고 밥도 데펴가지고 도시락을 담아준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엔 도시락도 오빠가 싸주고 차로 태워다 준 거죠. 근데 차로 갔지만 이제 신호등이 있잖아요. 너무 아슬아슬한 거야. 그래서 교문에 8시 5분에 도착했어. 안녕하세요.
빙수 아무거나요? 아, 네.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?
네.
너 먹고 싶은 거 먹어.
딸기 생딸기 아니에요? 생딸기예요.
와, 심장 개뜀. 어디까지 얘기했지? 영상 확인 안 했어요. 기억해낸 거예요. 원래 애들 겁나 많이 들어가는 시간에는 선생님들이 진짜 많거든요. 8시 5분에 가니까 선생님들이 몇몇 없는 거예요. 레드카펫 걷는 줄 알았잖아. 나 혼자 들어가는데 선생님들이 박수 쳐줘가지고 거의 지각할 뻔한 거니까 얼른 들어가라고. 도대체 누가 수능 보는데 늦게 들어오냐고. 얼른 들어가라고. 박수 쳐주는 쌤 한 3명 있었나? <laughs> 그러고 이제 들어가는데 제가 현역 때도 그렇고 그걸 잘 못해요. 그 수험번호로 반 확인하는 거. 안 그래도 늦었는데 제가 반 확인을 못 하겠는 거예요. 1층부터 4층까지 진짜 계속 뺑뺑이 계속 돌다가 너무 안 되겠어서 감독관 선생님한테 진짜 죄송한데 저 반이 어딘지 모르겠다고 좀 찾아달라고 쌤이 찾아주셔가지고 들어갔어요. 들어가 8시 9분인 거예요. 그 시간에 수능장 들어가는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. 그냥 없잖아요. 이게 나잖아. 저 들어갈 때 애들이 저를 쳐다보는데 우와, 이 시간에 들어오는 사람도 있네? 이런 눈빛으로 날 봤어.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한다고. 저 진짜 배고팠어요, 수능 때. 가지고 간 도시락이 고작 김밥에 김치찌개였나? 그거밖에 없었어가지고 진짜 배고팠어요. 간식거리도 없고 이래가지고. 전 또 계속 잤단 말이죠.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? 진짜 힘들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너무 고팠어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. 저 수능 끝나고 알바 갔어요. 안 믿기시죠? 두 번 수능 둘 다 끝나고 알바 갔어요. 아무튼 제 수능은 그랬었습니다. 수능을 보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전날에 술 먹지 마시고요. 도시락 꼭 챙겨가시고요. 결정적으로 만약에 수능 때 잘 거라면 어떻게 해야, 어떤 자세로 자야 오래 편하게 잘 수 있는지 연구하세요. 알겠죠? 짠! 딸기김치.